공자왈 맹자왈.
여기가 어디지?
공부하는 소리가 들려.
이 녀석들!
우와! 할아버지, 여기가 어디예요?
여기가 어디냐고? 여긴 바로 내가 만든 초특급 엘리트 학원 구제학당이다. 과거시험 만점 받고 싶으면 내 학당으로 와요! 호호호! 하하하.
<laughs> 아버님, 이번에 부탁하신 일은 염려 마세요.
<laughs> 암요, 제 사위가 누군데요? 따님들도 걱정 마세요.
영감님, 저분들은 누구세요?
영감이라니, 내가 고려 왕의 장인이시다. 왕후들의 애비라고. 에이, 천한 것들.
고려가 걱정이다 정말.
어? 저것 봐! 이자겸에게 뇌물을 바치는 꼴들이라니. 이자겸 대감한테 줄 한번 대려고 난리들이구만.
창고에 고기가 썩어나갈 정도라더구만. 말세야 말세.
말세야 말세.
에이.
에이 케이.
이 정도로는 택도 없지. 난 아직 배고파. 배고프단 말이야. 난 왕이 될 거야. <laughs> 폐하, 온 우주의 기운이 서경을 향하옵니다. 풍수지리를 믿으시옵소서. 내 묘청만 믿겠소.
폐하, 갑자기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
매야?
어? 탑이 벼락을 맞아 불이 났어.
갑자기 큰 비에 벼락맞아 불까지 나다니 서경으로 천도를 하려 하니 불길한 일들이 생기는구나. 서경 천도는 생각을 좀 더... 아니옵니다, 폐하. 분명 서경으로 천도하면 고려가 부강해진단 말입니다. 나 안 가. 아니 못 가. 안 간다고. 에이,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꼭 임금님을 서경으로 보낼 테다.
어, 사람이다!
이 마지막 권만 다 쓰면, 오, 다 썼다. 위대한 역사책 삼국사기 오십 권 완성. 너무 힘들었어. <laughs>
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무신들은 글도 모르고 바보래요. 바보는 저리 비켜. 바보 주제에 수염만 기르면 다냐? 태워줄게. 일로 와.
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. 날 이렇게 무시하다니 모두 없애버릴 거야. 우리 무신을 무시한 문신들을 모두 처단하자. 예! 이제 무신 정권 시작!